또 캐럿들 보려 왔죠. 또 캐럿들을 보려 브이라이브를 켰죠. 캐럿들 보려 머리 드라이를 또 제가 혼자 했죠. 하지만 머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 비니를 썼죠. 그냥, 그냥 머리 드라이 안 하고 하려다가 너무 제가 진짜 곱슬이 너무 심해요. 그래서 너무 곱슬이어서 진짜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그냥 살짝만 했는데, 제가 헤어 디자이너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완벽한 그 깔끔한 그 모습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저는 제 드라이한 머리에다 모자를 썼어요. 오늘도 나의 드라이에 만족을 못했다. 선생님한테 드라이 레슨을 받았는데도 나는 실패했다. <clears throat> 요새 아직 밥을 안 먹었어요. 약간 저녁에 저녁 일곱 시쯤 자가지고 약간 이따가 아까 일곱 시쯤 잠들어서 그래서 약간 좀 저녁을 못 먹었는데 약간 좀 배고파요. 아, 배고픈데 뭐 약간, 아, 어제 끝나고 뭘 좀 많이 먹어서 그냥 먹고 싶진 않은 느낌? 많이 먹어서 고민이 되긴 하지만 하, 캐럿들은 또 먹으라 하겠죠. 밥 먹어, 얼른 먹어 하겠지만 하, 먹으면 안 됩니다. 저희는 또 뭐 할 게 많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도레미 보면서도 아, 애기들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그 애기들이랑 잠깐 놀기도 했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같이 괴물놀이하고 그랬어요. 제가 어제 <laughs> 공연을 끝나고 자기 전에 우리 다시를 듣고 잤어요. <laughs> 주책인가 주책? 어제 그게 노래가 너무 감명 깊었나 봐요. 그래서 자기 전에 너무 생각이 나서 한 번 더 듣고 잤어. 저는 요즘 빠진 드라마가 있어요. 그 경이로운 소문이란 드라마인데 오늘 막방 좀 했을 거예요 아마. 근데 못 봤어요. 근데 아, 그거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 카운터들의 악기, 악기 퇴치 드라마. 요즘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어서 저는 그것도 얼른 재방을 시청할 거예요. 재밌어요. 도겸 오빠가 좋아? 도겸 삼촌이 좋아? 뭐든 다 괜찮아요. 삼촌이면 뭐 삼촌인 거지. 도겸 삼촌도 괜찮요.
어, 그래, 도겸 삼촌이야. 그래. 도겸 아저씨, 아저씨? 아저씨는 하지 말자. 아, 저기요. 저기 아저씨는 좀 상처, 상처, 상처 받아요. 아저씨, 할아버지. <laughs> 다시 태어나면 세븐틴 한다 안 한다? 당연히 한다. 말이라고 해 그걸. 안 하면은 어? 멤버들도 못 보고 캐럿들도 못 보는데 당연히 해야지. 또 신장은 또 손가락에 또 여러 개 꽂아야지. 잘 봐요. 아, 떨어졌다. 아, 떨어졌다. 하나만 줘요? 안 돼요. 제 거예요. <laughs> 맛있다. 음. 아. 재밌네. <clears throat> 어제 저희 콘서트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음, 저도 말했지만 얼른 우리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얼른 와서 음, 같이 또 공연도 하고 또 팬미팅도 하고 또 방송국에서도 보고 또 어디서도 보고 어딜 가든 좀 얼굴 보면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 정말 음, 그 전까지 우리 절대 아프지 마시고 음, 마무리 멘트입니다. 건강하게 잘 계시고요. 저희 또 언제 또 보러 찾아올지 모르니까 항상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, 저도 우리 캐럿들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<clears throat> 캐럿들도 항상 파이팅하고 밥 잘 챙겨 먹어요. 그래도 요즘 조금씩 날씨가 좀 풀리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다행이긴 한 것 같은데, 그래도 잘 챙겨 입고 다니시고, 음. 저도 항상 말하지만 너무 고맙습니다. 고마운 거 투성이네요. 음. 항상 조심하시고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고 소중하고 사랑합니다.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또 그때 또 재밌게 또 놀아요. 음. 캐럿으로 있어줘서 고맙습니다. 건강하기. <clears throat> 고맙다 하지 말라고? 우리가 더 고맙다고? 무슨 소리야, 우리가 더 고맙지. 이렇게 어? 밤새도록 싸울 수 있어. 우리도 고마워. <laughs> 아무튼 다음에 또 보고 우리 또, 또 계속 계속 볼 거니까 또 찾아올게요. 그리고 또, 어, 얼른 또 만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음. 어, 방금 들었어요? 꼬르륵 소리 났는데. 아무튼 <clears throat> 짧은 시간이었지만, 어, 봐주셔서 감사하고 같이 시간 보내주셔서 고마워요. 잘 자고 캐럿들 도아해 겸나잇. 오, 나 약간 이거 좀 많은데? 그 생각보다 그 트레이드 단어들이 좀 많아. <laughs> 잘 자요. 겸나잇. 굿밤. 도아해.